아, 아. 네. 사랑하는 신도림동 성당 초등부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본석 사도요한 신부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미사와 주일학교가 중단된 이후 아직도 재개되지 않은 토요일 세 시 어린이 미사를 잊지 않고 계실 여러분에게 내일 팔월 일일 토요일부터 재개되는 토요일 오후 세 시 미사에 관하여 안내해드릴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미 본당 주보 공지와 또 주일학교 선생님들의 문자 공지를 받으셨을 것입니다. 우선 재개되는 미사는 기존의 주일학교 어린이 미사는 아닙니다. 교구 차원에서 주일학교 재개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으므로 주일학교는 이전과 같이 교구 지침이 내려오기 전까지는 지금의 중단된 상태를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다만 어린이들을 위한 미사 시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은 점, 또 현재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청소년 미사 때에 참례하는 어린이들이 많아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려워진 점 등을 참작하여 팔월 일일부터 토요일 세 시 미사를 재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미사는 주일학교 어린이들과 학부모님들을 포함한 가족미사 형식으로 봉헌됩니다. 특별히 그간 주일미사 참례를 미루어왔던 어린이 친구들과 학부모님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원활한 사회적 거리두기 및 방역을 위해 어린이 자녀를 두지 않은 교우분들께서는 다른 시간대의 주일미사에 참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토요일 세 시 어린이와 함께하는 가족미사 전례는 주일학교 선생님들께서 담당해 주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 전합니다. 교구와 정부의 지침대로 미사 중에는 성가를 부르지 않는 대신 주님의 기도는 기존의 노래를 틀고 율동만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회견 영상에 이어지는 주님의 기도 율동 영상을 미리 예습해 오시기 바랍니다.
네, 보고 싶은 우리 신도림동 성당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재개되는 토요일 세 시 가족과 함께하는 어린이 미사에 많이 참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우리 주일학교 교리 대신 신부님과 수녀님이 함께 준비하고 올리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있는 교리 영상도 자주자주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고해성사를 드려야 하는 신부들은 조금 일찍 미사에 미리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